저는 오늘 유튜브 최초일 수도 있는 업데이트된 지 24시간도 안 된 상황에서 북부지역의 6개 신규 낚싯대를 전부 구매해볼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175만원짜리의 헤븐 로드 하나만 구매하겠지만 저는 다릅니다. 이번 업데이트에서 추가된 북부지역의 모든 신규 낚싯대를 싹 다 구매할 겁니다. 솔직히 이건 시간이 많이 들고 엄청난 돈이 들어가는 후구의 길이 될 텐데요. 그래도 175만원짜리의 헤븐 로드의 성능까지 직접 사용해보고 평가까지 해보겠습니다. 우선 이번 낚싯대를 사기 위해서는 돈을 모아야 합니다. 저는 빠르게 돈을 모으기 위해 뎁스 지역으로 와줬습니다. 그리고 마침 이번 상점에 32배 서버럭과 새로운 배와 낚싯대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배랑 보트랑 낚싯대랑 그 다음에 32배 서버 luck boost, 32배 서버 luck boost가 799로벅스? 이건 솔직히 좀 혜자거든요? 바로 현질 들어가자. 자, 이거 사면 저 768로벅스 남습니다. 바로 구매할게요. 오케이, 야, 서버 luck 32배 됐죠 여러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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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벌어, 빨리 돈 벌어. 저는 돈을 빠르게 모으기 위해 32배 서버럭을 구매하고 노가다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갑자기 64배 서버락이 생겼습니다. 뭐야, 야, 서버 이거 행운 64배인데? 야, 64배 뭐냐? 알고 보니 저랑 같은 서버에 있던 시청자가 똑같이 결제, 무려 64배 행운 서버럭이 생긴 겁니다. 저희는 이렇게 2시간 동안 빠르게 돈을 모았습니다. 이렇게 돈을 모은 끝에 저희는 첫 번째 가장 비싼 낚싯대를 구매하기 위한 175만원을 모두 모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첫 번째로 구매할 이번 업데 최고로 비싼 낚싯대는 4개의 보석을 구해 제단을 맞춰야 합니다. 저는 어제 미리 얻어둔 다른 보석들을 제외한 마지막 보석을 얻기 위해 모든 섬의 버튼을 찾아 누르고 눈사태도 견뎌내야 합니다. 이번 낚싯대를 전부 구매하는 과정은 정말 힘든 과정이 될 겁니다. 우선 보석을 구매하기 위해 숨겨진 버튼부터 누르러 갔습니다. 이걸 눌러줍니다. 오케이, 초록색깔 떴죠? 이렇게 여러 섬을 오가며 계속 버튼을 눌러줬습니다. 버튼 눌렀고요. 자, 여기 버튼 눌러주고 그 다음 내려가서 또 다른 버튼 눌러야 됩니다. 버튼이 5개인가 4개 있을 거예요. 그거 다 찾고 누르겠습니다. 저는 마지막 버튼까지 찾으며 모든 버튼을 찾았습니다. 오케이, 여기 버튼 있다. 여기 버튼 있다. 이제 신규 낚싯대를 구매하기 위한 새로운 섬으로 가야 합니다. 오케이, 버튼 다 눌렀고, 자, 이제 겨울옷까지 다 입었습니다. 저 이대로 바로 들어가 볼게요. 자, 어제 미리 제가 좀 플레이 해놨거든요. 그래서 산소 탱크랑 겨울옷까지는 제가 다 사놨습니다. 글라이더랑. 이렇게 저는 신규 낚싯대를 구매하기 위한 새로운 섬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저는 가장 빠르게 올라가 175만원짜리의 낚싯대를 구매할 겁니다. 우선 그 전에 남은 보석들을 먼저 얻어야 합니다. 보석을 얻기 위해 열심히 산으로 올라가던 중 갑자기 자연 눈사태가 발생해버렸습니다. 이거 시작부터 느낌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이번 컨텐츠는 이런 험난한 역경을 굉장히 여러 개 이겨내고 모든 낚싯대를 구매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저는 포기하지 않고 산을 오른 끝에 보석을 파는 상인을 발견하고 눈사태에서만 얻을 수 있는 보석도 얻어 175만원짜리 엄청난 낚싯대를 사기 위한 준비를 끝냈습니다. 이제 보석을 제단에 설치하고 낚싯대를 구매하면 됩니다. 자, 드디어 크리스탈 얻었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색깔 맞춰서 끼면 되는 거죠. 갑니다. 일단 노란색부터.
노란색 껴주고요. 자, 그 다음 초록색 껴주고요. 그 다음 파란색 껴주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빨간색 껴주면은 이제 어떻게 되는 거죠? 어떻게 되는, 흔들리면서 흔들리면서, 오, 흔들려 흔들려 흔들려, 오, 흔들려 흔들려. 와! 자, 이제 열쇠 쪽 한번 가볼게요. 이제 저는 이 175만원의 엄청난 낚싯대를 구매하기 위한 동굴로 갔습니다. 드디어 나도 175만원짜리 낚싯대 사러 간다. 동결 낚싯대 났다 났다 났다. 얼마니 얼마니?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175만원 결제 가능? 쌉 가능! 아직 기뻐하기엔 이릅니다. 이번 업데이트로 생긴 여러 엄청난 낚싯대 중 저는 겨우 한 가지를 구입했을 뿐입니다. 저는 다른 모든 낚싯대를 구매한 후 새로운 낚싯대의 엄청난 능력도 보여드릴 겁니다. 우선 그 전에 다른 쉬운 낚싯대들 먼저 구매하러 가보겠습니다. 우선 가장 캠프 초반에 있는 25,000원짜리 낚시터 구매해보겠습니다. 확실히 25,000원짜리 낚싯대라 별로 멋있어 보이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캠프마다 낚싯대를 구매하는 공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캠프를 들릴 때마다 모든 낚싯대를 구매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뭐, 자, 30만원짜리 낚싯대 이것도 구매하겠습니다. 와, 나 오늘 완전 흑운데? 이렇게 캠프에서 얻을 수 있는 낚싯대는 모두 얻었고 그 다음 산 중간중간 유적에서 낚싯대를 얻어야 합니다. 저는 곧바로 다음 낚싯대를 얻을 수 있는 유적을 찾아가 낚싯대를 얻기 위해 행동했습니다. Abyss glass diamond. 다이아몬드 들고 발사! 발사! 낚싯대 발사! 오, 이거 빛을 이렇게 해서 촉촉촉촉촉 해서 저 얼음을 녹이고 있습니다. 오, 이거지. 나이스. 이거 사버려 사버려. 구매해버려. 그렇지. 이제 마지막 남은 낚싯대를 얻고 저는 오늘 산 최고의 낚싯대를 시험해볼 겁니다. 우선 이 마지막 낚싯대를 사기 위해선 산 곳곳에 숨겨진 레버를 당겨야 했습니다. 오케이, 다음 레버 당겼고요. 이렇게 계속해서 레버를 찾아 당겼고 결국 제가 원하던 마지막 낚싯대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오, 낚싯대 내려온다. 좋았어. 자, 마지막 낚싯대까지 구매 완료. 이러면 낚싯대 전부 구매 성공. 이제 저는 제가 얻은 최고의 낚싯대를 시험하러 가볼 겁니다. 자, 이렇게 저는 전부 모든 낚싯대를 얻었고요. 지금부터 제가 오늘 처음으로 얻은 엄청난 낚싯대, 이 헤븐 로드를 한번 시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시험해 보기 위해서 haste enchant까지 붙여서 왔고요. 이거 인챈트 한번 시험해 보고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낚시터까지 제가 직접 내려왔고요. 여기서 한번 이 낚싯대 써보면서 어느 정도 성능인지 한번 볼게요. 성능표를 일단 보면은 여기 유연속도 27, 유인속도 27, 행운 225, 컨트롤 0.2, 탄력성 30에 무게는 무한입니다. 이 정도면 킹스로드는 버려야겠다 나는. 무게 무한이어가지고 이걸로 쓰면 될 것 같아요. 이제 depth랑 비교를 잠깐 해보자면 이 정도 차이거든요. 근데 나 depth가 솔직히 쓸 땐 몇 더 편할 것 같은데? Depth도 나쁘진 않아가지고. 근데 이 낚싯대가 지금 해외에서 돈작이 엄청 잘 된다고 난리래요. 그래서 이거 한번 써보려고.
자, 일단 미끼 같은 경우는 이번에는 조금 좋은 미끼 한번 써보자. 물고기 머리 미끼로 한번 써볼게요. 과연 어떤 물고기들 잡힐지. 자, 제가 haste enchant 발랐기 때문에 두 번만 클릭하면 바로 나오죠. 자, 첫 번째 물고기 봅시다. 첫 번째 물고기는 과연, 첫 번째 물고기는 오, 이상한, 뭐야, 얼음덩어리가 나왔는데? 계속해서 낚시를 한번 해봅시다. 어느 정도 돈벌이가 되는지 한번 보자고. 한 10분 정도만 낚시를 해볼게요. 이거 뭐 10분만 해도 뭐 거의 막 10만원 번다 뭐 이런 말 있더라고요. 보니까 10분만 해도 10만원 벌 수 있다. 이거 낚싯대가. 이거 민심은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생각보다 성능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작자가 버프를 한번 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왜냐면은 이거 depth랑 가격 차이는 엄청나게 차이 나는데 솔직히 행운 빼고는 그렇게 depth랑 크게 상관없는 것 같거든요. 오, 전설 떴다, 전설 떴다. 이게 행운이 높아가지고 전설이랑 신화물고기가 확실히 잘 뜨네. 야, 지금 3번 만에 전설 떴습니다, 물고기. 좋구요. 한 번, 두 번. 이거 haste 발라놓으니까 확실히 괜찮다. 여러분, enchant haste로 하세요. 이거 생각보다 괜찮네, haste 하니까. 이 맵이 자꾸 이렇게 산소를 채워야 되는 게 전 좀 짜증나더라고요. 너무 귀찮아, 이 산소 채우는 거. 중간중간에 자꾸 개념 껍질. 오! 신화 떴다, 신화 떴다. 좋아요. 이거 잡아볼게요. 신화 뜬 거. 이것만 잡고 한번 올라가 봅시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거 바로 야무지게 잡아버리기. 그렇지. 자, 그럼 이거 잡은 거 한번 팔아볼게요. 과연 어느 정도로 나올지. 오, 숨막혀, 숨막혀. 공기 빨리 채워. 자, 공기 채우고. 자, 오늘의 총평. 이 낚싯대 나쁘지 않다. 근데 굳이? 굳이 depth 살 거냐 이거 살 거냐 물어보면 depth가 더 가성비 있다. 자, 그럼 이제 한번 아까까지 제가 잡은 물고기 한번 팔아볼게요. 23,000원. 지금 한 3, 4분밖에 낚시를 안 했거든요, 제가. 근데 23,000원이면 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진짜? 나쁘지 않은 것 같아. 3, 4분 했는데 23,000원이면 진짜 괜찮은데요? 여기 여러분, 여기 낚시터 완전 강추합니다. 괜찮습니다. 그럼 이만 끝!